세 가지 소원 하 인키야! 이까 아, 이걸로? 이 아니, 아이책아니 아니야. 이 책도 아니고. 나도요정이되고 싶다. 어, 이 책도 아니야이 어, 책도 아니고. 이것도이것도 아니고. 이책야 뭐해? 고이야 어? 어니고이 책도 아니고. 너처럼 요정이 될 수는 없을까? 뭐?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? 나도 요정이면 너처럼 붕붕 떠다닐 수도 있고 모든 마음 먹은 대로 할 수도 있잖아. 뭐? <laughs> 요정이라고 모두 내 마음대로 할수 있는 건 아니야. 어, 그래도 오늘따라 진지하네. 아, 에이, 잠깐만 기다려봐. 여기 어디 있었는데? 있다. 자, 아, 이 책은 소원을 들어주는 책이야. 소원을 들어준다고? 응, 음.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줘. 와, 소원을 세 가지씩이나? 좋아, 빨리 그책 볼래. 자, <웃음> 아, <웃음> 자 <웃음> 음, 그럼. 배 고파. 조금만 기다려 봐. 이제 곧 물고기가 잡힐 테니까. 와, 드디어 물고기가 걸렸나 봐. 어허야 내가 좀 도와줄까? 싫어. 어? 내가 잡을 거야. 어? 와, 정말 크다. 기다린 보람이 있지? 어, 형저기 뭐라고? <laughs> 난, 난 아무 말도 안, 안 했는데, 했는데. 저기나좀 놔주세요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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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어떻게 된> 거야? <웃음> <웃음> 방금 이물고기것 같았는데 <laughs> 저는 이 강물에 사는 물고기 요정이에요. 저를 돌려 보내주면 어, 그 보답으로 소원을 들어주는 구슬을 선물로 드릴게요. 소 소원을 들어준다고? 소원 어. 그렇다니까요. 어리야 이 물고기 놓아줄까? 그래 형 고마워요. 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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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기억하세요. 어? 소원은 세 번뿐이에요. 형, 우리 먹을 것을 달라고 빌어볼까? 안 돼. <laughs> 먹을 건 너무 평범해. 그래도 먹을 게 제일 중요하잖아. 넌 어떻게 해? 먹는 것밖에 모르냐? 다른 것좀 생각해봐 어... 그럼 매일같이 물고기가 많이 잡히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면 어떨까? 그것도 역시 먹을 거잖아 좀 조용히 하고 있어봐 생각 좀 하게 아, 어... 음... 뭔가 특별한 소원이 없을까? 형 심심해 가서 놀아 이영 <laughs> <laughs> 어... 배고파. 아, 좀 조용히 해 봐. 배고프다고 밥 먹고 생각해도 되잖아. 아참 지금 좋은 생각이 나려고 했었는데 너 때문에 잊어버렸잖아. 조금만 기다려 봐. 지 배고픈데 이렇게 커다란 소시지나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졌으면 좋겠다. 아야, 아, 아, 어. 어? 아, 소시지다 소시지 <laughs> 어? 아니 너 소시지 먹고 싶다고 소원 빌었어? 먹고 싶다고는 했는데 아 그럼 내 소원이 이루어진 거잖아 소원을 이런 쓸데없는 데 쓰면 어떡해 그러니까 내가 잘 생각 안 했지? <laughs> 너 때문에 소원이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잖아. 배고픈데 형이 너무 오래 생각하니까 그렇잖아. 너는 어떻게 먹는 것밖에 모르냐? 소시지나 코에확 붙어버려라. 뭐라고? 음. 와, 소시지가 코에 붙었다. 잠만 좀 있어봐. 움직이지 말라니까. 케 평생 코에다 소시지 붙이고 살기 싫어. <laughs> 내 동생 코에서 소시지가 떨어졌으면 좋겠어. <laughs> 와! 소시지가 내 코에서 떨어졌다. 형, 소시지가 떨어졌다. <laughs> 이것 봐, 이것 봐. 소시지 <laughs> 그 그래, 좋겠다 그런데 나 때문에 세 가지 소원을 다 썼으니 이제 어쩌지 괜찮아. 세 가지 소원보다 더 중요한 건내 동생이니까. 그런데 형. 어? <laughs> 이 소시지 진짜 맛있다. 형도 한입 먹어봐. 아, 아니야. 너 많이 먹어라. 음, 그럼 내가 먹을게. 아, 진짜 맛있다. 넌 먹는 게 그렇게 좋냐? 아, 좋아. <laughs> <laughs> 어떻게 됐어, 어리야? 응, 너무 맛있었어. 그게 무슨 소리야? 요정이 되고 싶다는 소원 안 빌었어? 아 맞다. 왜 요정이 되고 싶다는 소원을 안 빌었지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괜찮아. 그 대신 맛있는 소시지를 먹고 왔거든. 난 요정이 되는 것보다 맛있는 걸 먹는 게더 좋아. 뭐? 어? 어... <laughs> 어... <laughs>